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테라사이언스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번 시간에는 기사 내용들, 어, 그리고 나오는 내용들, 세력들이 이제 이용하는 부분들 전부 다 이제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내용들에 따라서 어떻게 됐죠? 자, 수익이 요렇게 이제 잡혀 나가는 모습들, 하루하루마다 이렇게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급등이 이렇게 반등이 나오죠. 자리 분명히 만들어가는 부분들, 수급적인 부분들 제가 이제 이전부터 다 말씀을 드렸고, 저번 영상 확인해 보시고 이전 영상들 전부 다 확인해 보시면은 저점에서 고점 만들어가는 부분들, 이유, 그리고 재료, 호재, 어, 이런 내용들까지 전부 다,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들, 그러니까 바로 대형 수급들, 말로 따지자면은 결국에는 세력이죠. 요게 대형 수급이라는 게 결국에는 세력입니다. 어, 돈 많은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끼리 모여 있는 게 결국에는 세력이고요. 단체로 행동을 하는 거죠. 올리기 위해서. 그 내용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의 기사 내용들은 이제 대충 아실 거예요. 바로 이 케이비에스에서 어, 그때 보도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왜곡 보도, 처음에 기사를 냈다가 지웠던 내용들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 기사를 누가 어떻게 왜 쓰는지까지 여러분들께 어, 확실하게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어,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부분은 딱 하나입니다. 세력은 있고 그 뒤에 있는 어, 이런 유착관계, 그러니까 돈이 들어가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어, 언론 쪽으로 돈이 들어가서 이 언론에서 기사 내용을 내주고, 그러면은 세력들은 이미 매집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기사 내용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하고, 이런 내용들, 명분을 만들어가는 과정들, 뭐든지 간에 명분이 필요합니다. 아시죠, <laughs> 여러분들? 어, 뭐 영화 보면 다 나오죠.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이런 내용들 다 보셨죠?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명분이 필요하고, 그 명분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좀 어, 재밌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사실 이 명분이라는 거는 이 주식 시장에서도 지정이 되어 있어요. 어, 삼 일, 오 일 이내에 공시를 내야 된다. 주가가 현저히 바뀔 만한 내용에 대해서는 이 주주들이 알 수 있도록 공시를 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 명분에 대해서 알고 있다가 공시가, 어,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공시가 나온다. 그렇게 되면 더 올라가죠. 근데 뉴스 기사만 나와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은 이제 요렇게 일단은 이 내용들이 기사 공시 나오기 전에 어디부터 나와요? 그쵸? 일단은 세력들이 그 내용들을 리포트, 보고서, 탐방 갔다 와서 전부 다 수집해 놓고 들고 있다가 나중에 기사 쓰고 그리고 공시 쪽으로 올리고 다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내용들을 우리가 미리 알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리포트들 여러분들께 좀 공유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오늘은 수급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왜 지금도 매도를 하면 안 되냐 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그리고 지금은 왜 아직도 매수의 기회가 와 있는 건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아직도 매수의 기회가 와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 차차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수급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수급을 제가 말씀드릴 때는 항상 그 다음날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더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 물론 다른 쪽에 이제 창구라든지 이런 부분도 봐야겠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이 외국인 수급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잘 보세요. 제가 지금 줄 끈 날짜 바로 구월 사일 대량 수급이 들어온 날짜입니다. 구월 십일일. 자, 이때가 언제냐? 이때가 언제냐? 자, 이때가 바로 여기 급등이 아니라 여기 빠지는 부분 있죠. 이천사백 원대. 자, 구월 사일 이천사백 원 밑으로 내려가는 이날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구월 십일일 저점 찍는 또 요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 여기 구간 있죠. 여기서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랑 여기랑 요렇게 요렇게 이제 들어온 건데, 바로 이 구간에서 또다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니까 들어 올리죠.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세력이 바로 기관 금융투자 세력들입니다. 어떻게든 이 외국인 세력들의 비위에 맞춰가면서 그 안에서 매수세를 가져가고 있어요. 여기서 사서 대충 그 안에서 팔고, 급등 안에서 팔고, 급등 안에서 팔고, 딱 요 정도만 하는 게 기관 금융투자. 그러니까 우리가 명백하게 이 창구와 매수 들어오는 수량만 체크만 잘해도 어떻게 된다고요? 요렇게 기관 금융투자 따라서 단기 대응도 가능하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어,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다음날 보시면은 이십사일부터 이십팔 일 이날이 언제죠? 그쵸? 바로 급등이 나왔던 날입니다. 이때 보시면은 바로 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오는 날 바로 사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절반 매도해버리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또 매수해버리죠. 매수, 매수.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매도, 여기서 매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기관 금융 쪽에서 세력들은 단기 세력들이 이렇게 달라붙어서 전부 다 들락날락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이 왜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냐. 사실 뭐 정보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리포트 통해서 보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중 삼중으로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일단은 기관 금융투자 전부 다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붙기 시작했습니다. 구월 십삼일부터. 그쵸? 명확하게 날짜가 나와 있죠. 자, 여기 안에서 샀어요. 바닥권에서 최대한 매집할 때 따라 샀고 급등 나오기 전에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지금 제가 드리고 있는 말씀이 뭐냐면 바로 지금 사면 내일 수익 난다라는 거야. 일단은 수익 보고 시작한다라는 거야. 세력들이 기관금융 쪽에 세력들이 붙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테라사이언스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케이비에스는 뭐죠? 그쵸. 국영방송국입니다. 국가의 자금도 들어가는 그런 방송국이라고. 그 기업에서, 그 방송국에서 요런 조정 보도가 나왔다? 이거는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력들도, 기관 세력들도. 그러니까 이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따라만 가도 어떻게 된다고요? 수익이 난다고. 정보는 몰라도 요렇게 수급 따라가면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수급 따라가면 된다라는 거. 모르겠으면. 두 번째는 뭐요? 정보. 아무래도 정보가 있으면 더 확실하겠죠. 그 다음에 세력들의 창구라든지 패턴들, 뭐 이런 부분들까지 이제 보면 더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 텔방에서 공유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테라사이언스 이렇게 종목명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요 유료 리포트 보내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거 어, 유료 리포트 지금 기사 나온 내용들 나와 있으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드리지도 않아요. 요거 브이아이피 아니면은 사실상 증권계에서 공유도 안 드립니다. 유료 애널리스트들도 전부 다 돈 내고 보는 리포트고 탐방 자료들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가격대까지 제가 표시를 해놨거든요. 수급 따라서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표시를 해놓은 부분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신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요렇게 어 좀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에 구독을, 구독을 했다라는 표시에서 구독, 그리고 테라, 그리고 자료 이렇게 어 필요하신 부분 딱 보내드리면 돼요. 만약에 나는 구독했는데 나는 테라에 대한 텔레그램 톡방 구독자 전용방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구독 테라라고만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피피티 자, 피피티 파일 자료 유료 리포트 필요하다 하시면은 자료까지, 물론 텔레그램 톡방 들어오면 이런 내용들도 다 공유를 드리기 때문에 뭐 방에만 들어오셔도 상관은 없다. 대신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꼭 붙여서 대신에 구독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구-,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도움 되신 분들은 뭐 데, 댓글도 남겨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제가 주식 유튜버로서, 어, 지금 많은 분들께 수익을 계속 뭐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죠? 어, 안겨드렸다라는 거는 제가 이제 매일 영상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저는 어, 다 보여드렸어요. 수익을 어떻게 하면 낼 수 있는지, 내가 어떻게 해서 지금 제가 어떻게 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수익만 내드리면 저는 끝이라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주식하는 이유는 결국 수익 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저는 수익을 잘 내고 잘 내는 방법을 알고 많이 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텔레그램 톡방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텔레그램, 아, 테라 사이언스로 절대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권에서 잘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어, 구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어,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어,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어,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다섯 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세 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현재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어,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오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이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팔월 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팔월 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세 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두 배, 세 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일 점 사조 원인데 자산 총계 일 점 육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이십삼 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사칠구오 공일이칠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어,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팔월달 말씀드리고 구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사칠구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